오늘은 신명기 두 번째 시간, 신명기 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 짐을 나누어 지라. 하나님의 두 번째 권면입니다. 짐을 나누어 지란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길 원합니다. 지난 시간에 신명기 일 장 우리 일 절부터 칠 절, 팔 절의 말씀까지 함께 보았죠. 우리는 함께 말씀을 보면서 많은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일 장 일 절, 이 절에 호렙산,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루길이었더라. 어, 삼 절에 마흔째 해 열한째 달 그달 첫째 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 주신 명령을 다 알렸으니, 얼마나 참 하실 말씀이 많겠습니까? 신명기는 이제 곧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백성들에게 정말로 엄마가, 부모가, 아버지가 권면하는 또 당부의 말씀인데, 거기에 신명기 말씀에 시작하자마자 경로를 설명하고 있었다고 그랬죠. 어, 이 절 말씀에 호렙산을 지나 세일산을 지나 가데스바네아까지 열 하루길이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심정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루빨리 애굽에서 끄집어내서 좋은 땅, 좋은 집, 좋은 잠자리에서 그들을 인도하고 싶었던 게 주님의 마음인 게 확실합니다. 하지만 근데 그들은 현실적으로 일 장 삼 절의 말씀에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열 하루는커녕, 뭐 열한 달은커녕, 십일 년은커녕 사십 년이 지났습니다. 사십 년이 지나. 이걸 왜 설명해 놨느냐? 주님께서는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을 대입하시면서 그런 말씀을 하셨죠. 이 한심한 인생들아, 이 허비한 인생들아 라는 것을 우리에게 책망하고 있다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열 하루길을 갈 것을 그들이 그렇게 허비하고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막으신 이유는 뭐예요? 답은 간단합니다. 그들이 누굴 믿지 않아서예요? 하나님을 믿지 않아서요. 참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인도에 따라 하나님을 믿는 구성의 공동체로 들어왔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그 답이 없잖아요. 답이 없어. 어찌 보면 우리 이 땅을 살면서 살아가는 신앙인들의 모습도 이와 참 비슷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교회는 와 있습니다. 어, 한 달, 두 달, 일 년, 십 년, 뭐 몇 년 교회를 다녔습니다. 그러면 하나님 믿는 공동체로서의 하나님 믿는 자녀가 분명히 맞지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아요. 천국에 대한 소망도 없고요. 이 땅에 하나님을 위해 살려고 하는 마음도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한 가지 따라오는 아주 억울하기도 하고 어쩌면 그 사람의 입장에서는 당연한 현상이 나타나죠. 뭐죠? 낭비입니다. 낭비, 허비된다는 거예요. 물질도 허비됩니다. 시간도 허비됩니다. 인생도 허비됩니다. 그런 인생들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었고 혹 우리들의 모습은 아닌가라는 것을 다시 돌아봐야 할 줄로 믿습니다. 주님께서는 신명기에 들어가기 전에 아주 하실 말씀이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장 먼저 그 땅에 들어가면 그렇게 살지 마.
그 땅에 들어가면 그렇게 살면 안 돼. 이런 말씀을 먼저 주시기 위해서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허비하는 삶을 살지 말고 지금부터 주님의 말씀을 따라 잘 살아라. 주님께서 첫 번째 권면을 주셨고요. 두 번째 말씀은요, 어, 좀 오늘은 좀 의외입니다. 뭐가 의외냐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여러 가지 해야 될 게 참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허비하는 삶을 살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난 다음에 주님께서 바로 주님 하신 말씀은 뭐냐면 공동체 모습에서 공동체가 어떻게 세워지고 사역은 어떻게 하며 직분은 어떤 것들인지에 대하여서 나누어주는 역할이 지금 먼저 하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사실은 이스라엘의 원탑이죠. 이스라엘의 모든 지도력을 갖고 있는 사람은 누구예요? 바로 누구죠? 모세입니다. 모세. 지금까지는 이제 오늘 지나고 나면 이제 열두 족장들이 생기고 지파들이 생겨, 지파들의 대표가 생기지만, 그러니까 여호수아 시대는 조금 다른데 모세 시대는요, 절대적인 어떠한 강력한 리더를 갖고 있어요. 근데 이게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는데 모세는 하나님이 아니잖아요. 모세는 뭐 예수님이 아니잖아요. 인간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모세가 이 많은 사람들을 인솔하는 것이 굉장히 힘들고 버겁다는 것이 지금 현장에 나와 있거든요. 지금 오늘 본문의 말씀 속에 나와 있지 않습니다만 출애굽기 십팔 장 십삼 절 십팔 절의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튿날 모세가 백성을 재판하느라고 앉아있고 백성은 아침부터 저녁까지 모세 곁에 서 있더라. 출애굽기 기록에 보면 장정만 육십만입니다. 그러니까 십팔 세, 이십 세를 넘은 장정만 육십만이에요. 그럼 그 사람들이 가장이라고 쳤을 때에 삼 인 식구라고 칩시다. 자식 하나만 있다고 치자고요. 엄마, 아버지, 자식. 그러면 육십만 곱하기 삼 하면 얼마예요? 백팔십만입니다. 그래서 추정하기로 최소한 그들이 지금 운집해 있는 인구의 수가 이백에서 삼백만 정도는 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마어마하잖아요. 어마어마해요. 한 도시가 이백만이다, 삼백만이다, 작은 도시가 아닙니다. 예전에 저희가 경기도 북부의 양주에 있을 때 그거, 거기가 뭐 몇십만밖에 안 되잖아요. 지방도 요즘은 사십만, 오십만, 육십만 원 큰 도시잖아요. 그러면 그 시청에서 근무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동사무소 근무하는 사람이 얼마나 많아요? 얼마나 많습니까? 삼백만의 인구. 근데 그 삼백만의 인구를 다 통솔하고 재판하는 게 누구 혼자 한다? 모세 혼자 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이제 뭐 여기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습니다만 모세가 강력한 리더십을 가지고 그렇게 인도하는 그 모세가 이제 어떻게 되죠? 사라집니다.
같이 못 들어가요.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미 모세를 뺄 생각을 하셨구나라는 생각을 갖고 계신 걸 저는 캐치를 했습니다. 이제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면 너희가 잘 사는 정말 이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좀 잘 꾸려나갈까 하면서 오늘 일 장 구 절부터 십팔 절까지에서는 지금 그, 그 공동체를 어떻게 이루어 나가야 되는지 잘 구성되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모세가 지금 인간이기 때문에 피로가 극에 달았어요. 십팔 장 십사 절의 말씀을 보니까 모세의 장인이 모세가 백성이 행하는 모든 일을 보고 이르되 내가 이 백성이 행하는 이 일이 어찌 됨이냐? 어찌 내가 홀로 여기 앉아 있고 백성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 곁에 서 있느냐? 이 모습을 보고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옳지 않다, 혼자 감당하면 안 된다 라고 했던 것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십팔 장, 십칠 장, 출애굽기 십팔, 이십 절부터 그 쭉 모습을 보면 모세는 굉장히 참 힘들고 어렵고, 어, 벅찬 이 공동체 이끌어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램으로 인해서 요 시기에 지금 뭐가 만들어지냐면 천부장, 유명한 백부장, 십부장, 뭐 조장 뭐 이렇게 나누어집니다. 그리고 요 시기에 뭔 장, 뭐도 생기냐면 장로 제도도 생깁니다. 근데 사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장로 제도하고 좀 달라요. 이제 칼빈에 나온 장로 제도이기 때문에 좀 다르긴 합니다만 어찌됐든 간에 하나님께서는 가장 먼저 조장들을 세우고 하나님께서는 가장 먼저 리더들을 세웁니다. 여기서 한 가지 우리가 궁금한 게 있어요. 이런 말을 이렇게 반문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곧 어디에 들어가요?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사람을 세우는 게 먼저겠습니까? 아니면 군대를 편성하고 장수들을 먼저 뽑고 또 어떠한 싸움 준비하는 게 먼저겠습니까? 싸움 준비하는 게 먼저입니다. 왜 그러냐면 가나안 땅은 텅 빈 상태로 비어있는 땅이 아니거든요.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그 땅에서 먹고 자라고 그 땅 터줏대감처럼 있는 가나안의 대표 일곱 족속들이 지금 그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 다음 장에 나오지만 거기에는 누구도 있어요? 거인 아낙 자손도 있습니다. 평균의 신장이 삼 미터가 넘는 그런 거인들이 거기에 살고 있다는 말이에요. 근데 주님께서는 가장 먼저 이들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뭘 먼저 뽑았어요? 리더들을 먼저 뽑았습니다. 우리는 한 가지 착각하면 안 됩니다. 리더들을 뽑아서 어떤 공동체를 잘 돌리게 하는 게 목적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리더들을 세워서 뭘 가르치기 원하는 거예요? 자, 잘 봐요. 우린 법이 있잖아요. 법에 따라서 가정도 돌아가고 사회도 돌아가고 학교도 돌아갑니다. 그게 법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땅은 지금 뭘로 돌아가죠?
하나님의 말씀, 율법으로 돌아가요. 율법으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 리더들을 뽑는다는 것은 조금이라도 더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이 공동체를 뭐 하겠다? 세워나가겠다. 이게 왜 중요하냐? 하박국 일 장 삼 절 사 절의 말씀에 보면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의 눈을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눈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쌈으로 정의가 굳게 행하졌나이다. 아멘. 법이 법대로 실행되지 않는 그 현상이 하박국 시대입니다. 말씀이 말씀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시대가 만약에 되면 그 시대는 뭐가 되는 거예요? 무정부 시대가 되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아주 난장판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공권력의 횡포, 공권력 횡포 그러죠. 공권력이요, 너무 강제로 무엇인가를 억압해도 그렇지만 공권력이 제대로 시행되지 않으면요, 그것만큼 더 무질서한 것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캐나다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요. 경찰들을 굉장히 무서워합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한국은요, 안전해요. 물건을 하나 갖다 놔도 카페에서 요즘에 좀 덜 그럽니다만 카페에 뭐 핸드폰 가방 놔도 갖고 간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물론 씨씨티비가 많고 그러겠지만 그만큼 어떻게 단일 민족이고 서로에 대한 앎이 커요. 근데 이 나라는요, 이 문 밖에만 밖에 나가면요, 인도 사람, 뭐 캐나다 사람, 한국 사람, 중국 사람, 뭐 파키스탄 사람, 뭐 방글라데시아, 멕시코, 천지입니다. 천지예요. 이제는 뭐 여기 살다 보니까 뭐 그게 아무렇지도 않지만, 그런데 이 나라가 잘 돌아가잖아요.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그게 뭐 때문에 그래요? 사람들이 착해서? 절대로 착하지 않습니다. 길에 갈 때마다 쓰리웨이, 포웨이 또 아니면 신호등부터 시작해서 모든 것이 다 뭘로 짜여 있어요? 법. 이거 어기면 바로 벌금. 법. 이 법이 사라졌을 때에 엘에이 폭동이라든지 여러 가지 법이 사라졌을 때에 그 엘에이, 어, 저, 미국도 그렇고 캐나다도 그렇고 뭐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난장판이 되는 거예요. 난장판이. 그만큼 뭐가 중요하냐? 그만큼 법이 중요해요. 가나안 전쟁도 중요하고 정복도 중요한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현재에 우리가 있는 이 공동체에 얼마만큼 하나님의 법으로 뭔가 이루어져 가고 세워져 가는가가 그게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교회 질서 질서 하는 데 있잖아요. 교회 질서는 뭐에서 나온 줄 아십니까? 목사님의 말씀이 아니에요. 목사님의 말이 아니고 목사의 말이 아니고 누구의 말이어야 돼요?
하나님의 말. 즉 다시 말해서 교회는요, 목사가 생각하는 대로 목사가 뜻대로 가는 곳이 교회가 아니고, 교회는요, 성경에 기록된 대로 성경이 원하는 대로 그렇게 이루어져 가고 그렇게 지켜가는 것이 교회라는 얘기예요. 할렐루야. 그런데 이게 지금 너무 안 돼 있잖아요. 각 교회들마다 다들 하나님 한 명씩 모시고 살잖아요. 그리고 그 목사가 하나님에 대해서 자기 마음대로 신분도 직분도 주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마음대로 하잖아요. 교회는요, 교회론도 있어요. 그다음에 성령론도 있어요. 기독론도 있어요. 구원론도 있어요. 신론도 있어요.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이 다 있어요. 할렐루야. 그 법대로 가는 거예요. 주님께서 지금 이 시간에 이 공동체에 가장 먼저 전쟁 준비보다 먼저 그들에게 가르치고 싶은 것은 뭐예요? 이 공동체는 누구의 공동체야? 나의 공동체야? 하나님의 공동체야? 각 조장들을 뽑아요. 천부장을 뽑아요. 백부장을 뽑아요. 십부장을 뽑아요. 조장을 뽑아요. 뽑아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져 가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최근에 여기저기의 말씀들을 참 들어보면 아플 때가 참 많아요. 죄송합니다만 교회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의 공동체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흘러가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돌아가요. 이 모습은 절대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이 아니라는 걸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좀 더 나가봅시다. 하나님은 이제 그런 사람들을 세워야 되는데 어떻게 세우느냐. 자, 우리 십이 절부터 십삼 절부터 볼까요? 십삼 절 말씀 이 절 세울 때. 자, 시작. 너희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인정받은 자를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 너희 수령으로 삼으리라 한즉. 이제 실제적으로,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제 사람들을 세우시고 동역자를 세워져 나가는데 두 가지의 기준을 가지고 동역자를 선택하십니다. 이게 성경에 나와 있는 직제제, 직분제의 가장 첫 번째 기준이기도 하는데 사도행전 육 장에 나와 있는 일곱 집사의 그거 비슷합니다. 자, 첫 번째는 뭐냐면 뭐가 있어요? 지혜와 지식이 있는 자를 선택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잘 봐야 돼요. 사람들이 그런 말을 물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혜와 지식이 뭐 같은 거 아니야? 라고 하지만 여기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순서가 절대로 바뀌어서는 안 돼요. 하나님께서 말하는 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리더의 조건은요, 지혜와 지식입니다. 우리는 이럴 거 아니에요. 똑똑한 사람, 유능한 사람, 계산 잘하는 사람, 뭐 판단 잘하는 사람, 이걸 세워야 되겠지라고 하지만 하나님 딱 두 가지 기준. 첫 번째, 지혜. 두 번째는 뭐예요? 지식입니다. 자, 그러면 지혜와 지식이 뭐가 다르냐? 지혜는요, 호크마예요.
그리고 저기 열왕기상 말씀의 말씀을 보면 이 지혜가 누가, 누가 이 지혜를 구하죠? 솔로몬 이 지혜를 구하잖아요. 그때 구했다는 게 뭐라고 그랬죠? 렙쇼메아입니다. 그러니까 호크마와 렙쇼메아는 거의 비슷한데 이 호크마는 어떤 뜻이냐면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 하나님의 마음을 보는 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렙쇼메아라는 뜻은 뭐냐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편에 뭐하죠? 속하는 자. 할렐루야! 이게 지혜예요. 어? 이게 지혜라고? 맞습니다. 이게 지혜입니다. 우리는요, 기껏 해봤자 팔십 년, 구십 년, 정말 잘 살면 백 년, 백이십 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요, 시간 밖에 계신 분이에요. 모든 우주를 창조하시고 만드신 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표현을 써요. 지혜의 근본은 누구시다? 아버지 하나님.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 팔십 년 산 인생, 그 짧은 이 머리를 가지고서 어떤 걸 판단해. 그러면 분명히 맞아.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틀릴 때가 있을까 없을까? 틀릴 때가 있겠지. 내가 맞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 입장에서는 틀릴 때가 있다 없다? 있겠죠. 자, 그러면 리더자들을 움직이고 리더자가 뭘 할 때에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냐면요, 분별력입니다. 분별력. 그러면 이 분별력을 어떤 분별력이냐? 내 분별력이냐? 하나님의 분별력이냐? 할렐루야. 하나님의 분별력이요. 렙쇼메아 호크마가 뭐냐면 나는 이거를 맞다고 생각해. 이걸 해야겠어. 근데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상황은요, no! 그러면 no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중요한 것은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에 속하지 않는 사람은 이걸 no해 못해. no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기 뜻대로 간다는 거예요. 중요한 게 뭐냐? 리더자가 이 모양 이따구로 하면 뭘로 가요? 배가 산으로 갑니다. 교회가 더 이상 교회가 되지 않아요. 그 공동체가요, 잘 굴러가는 것 같지만 다 죽음의 길로 갈 수 있는 공동체 갈 수 있다 없다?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도 하나님께서는 지혜가 먼저예요. 지혜가. 어떤 경우에도 그, 그 상황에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판단하는 대로 따르고 인도하는 그렇게 원하는 리더를 원하는, 원하는 거예요. 모세가 왜, 왜 그렇게, 모세가 그렇게 훌륭한 리더인 줄 아십니까? 모세는요, 항상, 여러분 생각해봐요. 모세가 열 하루길을 모르겠습니까? 애굽 땅에서, 애굽 땅에서 가나안 땅에 가는 열 하루길을 모르겠냐고. 사십 년 동안 이드로 밑에서 양을 치던 목동이었는데, 그래 모세는 그런 생각 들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 이제 그만 돌고 이제 들어가시게요. 이제 그만하고 가나안 땅 가시게요. 하나만 만들었겠습니까? 근데 모세는 그런 기록이 있어 없어? 없습니다.
얼마나 지치겠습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사십 년을 뺑뺑이 돌고 있는 상황에. 그런데 모세는요, 조용합니다. 그게 뭐예요? 그게 뭐예요? 그게 지혜입니다. 할렐루야. 이 지혜가 있는 사람들은요, 지식이 따라와요. 할렐루야. 자, 출애굽기 삼십육 장 일 절에 보면 브살렐과 오홀랍, 오홀리압과 및 마음이 지혜로운 사람 곧 여호와께서 지혜와 총명을 부어주사 성소에 쓸 모든 일을 할 줄 알게 하신 자들 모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할 것이니라. 할렐루야. 무슨 말이에요? 지금 성막을 만드는 과정 속에서 지금 사람을 세우는데 브살렐과 오홀리압, 요때 나이가 기껏 해봐야 스무 살밖에 안 됐어. 근데 중요한 게 이 사람들을 하나의 기준으로 뽑았거든. 뭐냐면 지혜입니다. 나머지는 주님께서 뭐 한다고? 부어준다고. 마음이 합한 자에게는 부어준다고. 뭐도 부어줘요? 똑똑함도 부어줘요. 지식도 부어줘요. 이 맥락으로, 맥락으로 본다 그러면 물질도 뭐 하는 거예요? 부어주는 거예요. 내가 왜 가난하게 살아? 내가 빈곤하게 살아? 물론 그 이유를 다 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 너무 분별을 잘해서 그럴 수도 있어. 무슨 말이냐? 지밖에 몰라서 매 순간순간마다 지 먹을까봐 챙기지 못해서 하나님은 이 순간에 이거 하라고 그러는데 난 이거 하고 싶거든, 이거 벌고 싶거든, 이거 따라하고 싶거든. 그러면 하나님의 지혜대로 사는 사람은 살지 못한, 살지 못하는 사람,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 부어줘, 안 부어줘? 안 부어줘. 왜 가난한지를 몰라. 왜 자기 인생이 그렇게 지금 어둡고 힘든지를 몰라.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원하는 지혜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할렐루야! 인생은 똑똑한 걸로 사는 게 아니에요. 저는 이런 표현을 합니다. 후배들에게 또 뭐 다른 지인들에게. 인생은 멍청하게 사는 거예요. 어떻게 멍청하게? 하나님이 봤을 때는 지혜롭고 세상 사람은 멍청하게. 그 사람이 부자로 삽니다. 행복하게 삽니다. 리더자들을 뽑을 때 이렇게 뽑는 거예요. 사람들 마음에 들려고 사람들에게 알랑거리고 사람들 마음에 살피고 성가대장이 연습 끝나면 친목 모임한다고 오백 잔, 천 잔 들어가서 맥주 먹고 앉아있고 난 수없이 봤어요. 그런 사람들.
가장 중요한 것은 말씀의 기준으로 사세요. 할렐루야! 똑똑함은 따라와요. 자, 조금 더 볼까요? 하나님의 법이 함께 나를 세우는데 하나님께서 두 번째 기준이 뭐냐면 지혜와 지식. 그 다음에 자, 신명기 일 장 십삼 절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의 각 지파에서 지혜와 지식이 있는 사람. 그 다음 두 번째 뭐예요? 인정받는 자들을 택하라. 내가 그들을 세워 너희 수령으로 삼으리라 한즉. 할렐루야. 두 번째 조건이 이거군요. 인정받은 자를 택하라. 하나님께서는 신앙 공동체에서 짐을 함께 나눠줄 어, 지체들 세우는데 어떤 자를 택하신다고요? 인정받은 자를 택한다. 좀 해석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인정이라는 단어가 δόκιμος라는 단어인데 이게 평판입니다. 평판. 즉 다시 말해서 이 평판은 하나님의 평판일까요? 사람의 평판일까요? 다시 한번 하나님의 평판이에요? 사람의 평판일까요? 이 평판은요, 하나님의 평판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 평판은요, 앞에 것이 하나님의 평판, 지혜와 지식. 두 번째는 인정받은 자는 뭐냐면 δόκιμος라는 이 단어는 사람의 평판입니다. 즉 사람, 즉 다시 말해서 사람들에게도 뭐하는 사람? 인정받는 사람. 믿음의 공동체일수록, 영적인 공동체일수록 사람의 평판이 매우 중요, 안 중요해? 중요합니다. 근데 이거는요, 사실 분리해서 볼 수는 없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지혜가 있고 지식이 있는 사람은요, 반드시 믿음의 공동체라면 그 사람들을, 그 사람을 인정해, 인정하지 않아? 인정해 줍니다. 할렐루야. 근데 간혹 가다가 혼자만 지혜롭고 지식이 있고 믿음이 있다고 생각하면서 사람에게도 자기 인정받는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적다 많다? 많습니다. 믿음은 굉장히 좋, 잘 봐봐. 여러분 주위에 혹시 믿음은 정말 좋고 뭐 하나님 열심히 믿는 것 같아. 그런데 있잖아요, 개판입니다. 이 표현이 그렇습니다만 정말로 뒤에서 사람들 다 욕하는 사람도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하, 저 사람은 왜 저러지? 저 왜 저러지? 그런 잘못된 거예요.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의 말씀에 보니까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옳게 어떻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어떻게 인정된 자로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 할렐루야. 여기서 말하는 것이 δόκιμος예요. 그게 말해서 부끄러움 없는 일꾼으로 사람들에게 평판받는 사람이 되도록 애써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사도행전 육 장 삼 절의 말씀에도 형제들아 너희 가운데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고 그 다음에 칭찬받는 사람 일곱을 택하라. 우리가 그들을 그에게 일을 맡기리라. 할렐루야. 어떤 경우에도 영성과 인성은 따로 간다, 같이 간다? 같이 간다. 할렐루야.
영성 없어도 사람들에게 칭찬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영성 없어도 사람 칭찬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있잖아요. 믿음의 공동체에서는요, 그렇게 칭찬받는 것이 하등 도움이 돼야 안 돼요? 안 됩니다. 한국교회가 유례없이 또 지금의 교회들이 유례없이 몰매를 맞고 있습니다. 강단의 타락이니 목사님의 타락이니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하나 보면요, 하나 깨달은 게 있어요. 설교는요, 굉장히 타이트해지고 더 굉장히 이 뭐라 그러죠? 고급스러워졌어요. 근데 이 강단이 타락하고 어려워지고 욕먹는 이유가 뭐예요? 말씀은 유창하게 잘하지만 중요한 것은 뭐가 안 돼? 뭐가 안 돼? 다 욕먹잖아요. 교회가 욕먹잖아요. 목사들이 욕먹잖아요. 이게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도 못할 뿐더러 뭐예요? 인성도 돼 못 돼? 못했기 때문에. 이게 목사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성도들에게 이원론적 심각한 성도, 성도들 삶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목사예요. 권사님입니다. 또한 장로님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의 모습과 바깥의 모습은 같아요, 달라요? 다릅니다. 교회 직분제도 마치 이것이 계급제처럼 갔어요. 목사, 장로, 권사, 안수집사, 집사, 뭐 권찰. 하나님께서 직분을 주신 것은요, function이에요, function. 즉 말해서 기능이라는 기능. 근데 우리는 그걸 포지션으로 기억한다고. 계급적인 걸로. 아니에요. 목사 역할을 하는 성도, 집사 역할을 하는 성도. 근데 목사나 집사나 똑같이 지혜와 지식이 있고 사람들에게 뭐 하는 사람? 인정받는 사람. 믿으시면 아멘. 할렐루야. 말씀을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이제는 큰 교회들이 장로 하나 되려면 일억이 우습습니까? 십만 불, 이십만 불. 한국에서는 큰 교회 장로 되려면요, 정말 많은 돈을 써야 됩니다. 근데 있잖아요. 개척교회 장로 하라고 그러면 뭐 합니까? 다 도망갑니다. 권사람 다 나가버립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의 그 직분을 주신 것은 첫 번째 그 사람을 살리시고 그 사람을 아끼시고 사랑하셔서 더 말씀으로 키우시기 위하여서, 그리고 또 뭐냐면 그 사람에게서 나오는 말씀으로 인하여 다른 사람을 더 먹이라고 주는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항상 어느 곳 어느 처소에 어느 공동체에서 믿음의 사람으로 또 믿음의 공동체로 항상 살아갑니다. 그때마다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내 지식이 아니고 하나님의 지혜로, 그리고 그 지혜를 동반한 항상 하나님 앞에 사람 앞에 칭찬받는 사람으로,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